안녕하세요. 어제 와이프 허락받고 컴퓨터 업그레이드 하러 매장에 갔어요. 근데 거기서 진짜 따뜻한 썰이 펼쳐졌습니다. 이 얘기 여러분 심장 따뜻해질 거예요. 매장에서 기다리는데 할머니랑 중학생 손주가 들어왔어요. 손주가 롤, 피파, 컴퓨터 견적 물어보더라고. 근데 할머니 몸도 불편해 보이고 형편이 넉넉지 않아 보여서 마음이 짠했어요. 할머니가 20~30만 원으로 가능할까? 하시는데 학생도 아는 거예요. 그 돈으론 좋은 컴퓨터 못 산다는 걸. 옆에서 듣다 보니 둘 다 체념한 표정이라 더 마음이 갔죠. 문득 제 중고 부품 생각났어요. 원래 팔려 했는데 귀찮아서 그래서 와이프한테 전화했죠. 이 부품 중고로 팔아도 돈 안 되고 여기서 폐기할게. 와이프는 컴맹이라 속아 넘어갔어요. 가게 사장님께 제 중고 부품으로 저 학생 컴퓨터 만들어주세요 했어요. 비밀로 하라고 당부했죠. 사장님이 중고 부품으로 싸게 고사양 가능하다며 할머니한테 슬쩍 말했어요. 제 부품으로 배그, 롤 다 되는 고사양 컴퓨터 완성. 할머니랑 학생 20~30만 원에 이 사양 믿기지 않는 표정. 저도 몰래 뿌듯했어요. 학생이 사양이 너무 좋아서 잘못 받은 줄 알고 사장님께 연락했대요. 결국 제 선물이라고 밝혔고 학생이 감사 문자 보냈어요. 학생이 결제한 비용은 사장님이 제 이름으로 복지단체에 기부했죠. 저도 가난했던 어린 시절 컴퓨터 갖고 싶었는데 못 가졌거든요. 그래서 더 도왔어요. 여러분도 이런 선행 해보셨어요? 댓글로 따뜻한 이야기 나눠주세요.